구함 2학년 1과 첫 번째 거 시작하겠습니다. 자, being friend. Being 자체가 아마 동명사겠지. 문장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 그지? 자, 그리고 되는 것이라고 해석해주면 동명사 뭐뭐 하는 것. 되는 것, friend, 친구가 되는 것, with the face. 얼굴과 친구가 되는 것, in the mirror. 거울 속의 얼굴과 친구가 되는 것. 나 자신이겠네, 뭐. 자, 이거 the face in the mirror 바꾸면은 oneself 요 정도로 바꾸면 되겠지? 나 자신, yourself, myself 요 정도로. 자, 친구가 되는 것인데 얼굴, 근데 거울의 얼굴과 친구가 되는 것이다. 잠깐만 녹화되고 있는지 봅시다. 자, 지금 <clears throat> 녹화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뒷문장을 보고 또 해석을 해봅시다. 두 번째, 첫 번째 거 문장 보고 넘어갈게. 자, 사만다는 is a perfect friend. 단어 다 알지? 요 정도. 해석 안 할게. 그녀는 항상 supports. 자, 이렇게 빈도부사라는 것은 이것만 기억해. 이제 빈도부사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뭐 이런 거 다 외웠었지, 그지? 그래서 supports라는 일반 동사 앞에 와준 거야. 그녀는 3인칭 단수니까 일반 동사 현재형에 s 붙여준 거고 그녀는 항상 supports, 지원해준다. Her friend, 그녀의 친구를. 이 정도로 끝. Alice wrote about me. 앨리스가 나에 대해서 썼다. 이렇게 나왔네. 본문 1이 이렇게 나왔어. I was shocked. 나는 충격을 먹었냐 아니면 충격을 줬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나왔으니까 또 보고 넘어가자고. 쇼크라는 동사가 있어. 쇼크. 충격 주다라는 동사지. 그지? 충격 주다라는 뜻이야. 자, 그런데 이걸 변형을 시켜서 형용사처럼 만들 때 ing 형태로 바꿀 수도 있고 현재 분사 형태로 뭐 shocked 과거 분사 형태로 형용사 같은 역할을 하게 만들 수 있어. 다시 얘는 현재 분사가 되고요. 마치 형용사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랬었지. 얘는 과거 분사가 되고요. 마치 형용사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랬었지. 자, 이거는 수동태가 아니란 말이야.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가 pp나 ing 형태로 나왔을 때 진행형으로도 해석하지 말고 수동태로도 해석하지 말자 그랬었잖아. 이거는 따로 형용사야. 그래가지고 어떠어떠하다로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쇼킹하면은 감정을 뭐 한다 그랬냐? 유발한다 그랬었지. 그래서 뭐뭐 하는으로 해석해줘야 돼. 충격을 주는으로 해석하고 얘는 감정을 받는 거지. 느끼는 거. 뭐뭐 된 이 정도로 해석하자고. 그러니까 얘는 뭐 한 거야? 놀란 거야? 놀라게 한 거야? 놀라게 된 게 되겠지, 그지?
자, 보통 사람은 만약에 주어가 사람일 때 이렇게 뭔가 감정을 유발할 수도 있고 감정을 느낄 수도 있는데 사물인 경우에는 감정을 유발하는 존재밖에 못해. 사람은 둘 다 가능, 사물일 때는 유발밖에 못한단 말이야. 자, 영화는 재밌어? 지가 재미를 느끼는 거야? 영화 자체가 재미를 느끼는 거야? 아니지. 다른 사람을 재미나게 할 뿐이지, 그지? 자, 영화라는 거 이런 거 명사 같은 거는 둘 중에 어떤 거 유발밖에 못해. 자, 근데 이 사람일 때가 문제가 된단 말이야. I was shocking인지 I was shocked인지 목적어 있나 없나 봐주면 돼. 자, 내가 하고 있었다, 뭐 하고 있었다 이렇게 막 shocking, I was shocking. 내가 막 충격을 주었어. 그럼 목적어가 필요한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얘는 충격을 받았으니까 목적어 없겠지. 나는 충격을 받았다. When I read this, 내가 이것을 읽었을 때. 이거 볼래? 이거 뭐게? read게 read게? 나라면 read라고 읽을 거거든. 왜? 앞문장의 시제 서로 같은 거 아니야? 그치? 자, 내가 이것을 읽었을 때 나는 충격받았다. 이거니까. 자, 얘가 동사니까 동사가 과거형이 들어가는 거고요. 과거형 동사고요. 얘는 뭐가 된다? 형용사야. 과거 분사가 된다고. 과거 분사가 형용사 같은 역할. 아, 나는 충격을 받았어. When I read this. 이것을 읽었을 때. Was she really talking about me? Was she really talking about me? Really? 정말로 그녀가 talking about me? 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니? 이 정도의 뜻이 되는데 이거 봐봐. was라는 동사 뭐야? ing랑 합쳐져서 뭐가 되게? 진행형이요. 자, 진행형이잖아, 진행형. 그래서 원래는 she was talking 이렇게 됐을 거라고. 그녀는 말하고 있다. 그런데 여기 봐봐. 진행형은 be 플러스 ing지. 동사는 누가 제일 강해? 조동사가 제일 강해. be동사가 그 다음, 일반 동사가 제일 약해. 자, 일반 동사에 뭐 의문문을 만들 때 do나 does나 did를 붙여주자 그랬었는데 진행형 나왔잖아요. 누가 더 강한 놈이야? 그래, 동사 부분에 제일 앞에 있는 게 강한 놈이야. 조동사라면 조동사도 be동사 앞에 있을 거거든. 그래서 조동사가 제일 강하다고. 제일 앞에 있는 거 was잖아. 그럼 be동사의 용법에 맞춰줘야 돼. be동사의 용법에 맞췄을 때 be동사를 의문문으로 바꾼다. 그럴 때 어떻게 하지? be동사를 앞으로 옮겨주기만 하면 됐던 거지. 그 문장이었다고. Was she really talking about me? 정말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가? 자, 이 정도 문장을 몰랐었다면 잘 정리해 두시고요. 이제 알면 되지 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바로 볼게. I couldn't believe it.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나왔어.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I couldn't believe. 나는 믿을 수가 없으면 그 믿을 수 없는 대상이 목적어가 나와야 되지 않냐? 근데 목적어는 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있어, 없어? 없지. 마치 문장처럼 생긴 게 나왔단 말이야? 가로치라고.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왔는데 그거에 대한 목적어가 문장처럼 나왔어요. 분명히 뭐가 생략되어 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 그렇게 못 보겠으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번 나온 걸로 판단해줘도 되고. 자, 그런데 이게 더 좋다고. 나는 믿었다. 믿지 못했다. 뒷문장이라는 것을. 그래가지고 이거 목적어가 필요한 자리에 문장처럼 생겼으면 접속사가 생략된 거야. 접속사는 무슨 역할을 하지? 접속사? 접속사 that이나 if나 뭐 이런 것들, whether 이런 것들 다 무슨 역할을 해? 뒷문장을 뒤에 완전한 문장을 뭐화한다? 명사화 시켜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중에 하나로 사용시키지, 그지? 그지? 자, 그럼 나는 믿지 못했어. 뒷문장 전체를 믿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는데 이 that이라는 게 해석을 해줘야 돼. 해석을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라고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거든. 여기 것으로 해석해볼게. 대신에 완전한 문장에 동사 뒤에서 해석해주면 딱 해석이 좋아. 볼게. 나는 믿지 못했다. 누군가가 would write 쓸 것이라는 거고 쓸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했다. Such a positive thing. 그렇게 긍정적인 것들을 쓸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 About me. 나에 대해서. 특히 앨리스라는 사람이. 자, especially 하면은 특히라는 뜻인데 뭐 여기에서 나왔던 숙어 하나만 보고 넘어갈까? 순서만 외워놔. 저거 such a 형용사 명사 such 형명. 그렇게 뭐뭐한 뭐뭐. 뜻은 니네가 적어. 그렇게 뭐뭐한 뭐뭐. 그렇게 긍정적인 것. 오케이? 자, 요 정도였었고. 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4번을 바로 보자고. 자, 이거 4번에 이런 문장이 나왔으면은 공부 못하는 애들은 이 문장을 보고서 버린단 말이야. 틀렸어요. 이런 식으로. 자, 왜냐면은 have라는 것 뒤에 had가 또 나올 수 있어요? 같은 동사가 두 번이나 들어갈 수 있나요? 라면서 틀렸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우린 그러지 말자고. 그지? 앞에 have가 있으면 뒤에 뭐 있는지 찾아보자고. PP 형태가 있는지 찾아보자 그랬었잖아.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는 무슨 완료라고 했지? 현재 완료라고 내가 했었다. 그치? 자, 이렇게 현재 완료가 나왔을 때 니네 어떻게 기억해줘야 돼? 현재 완료라는 것은 시제만 나타내는 거야. 어디에 일어났던 일? 과거에 일어난 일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친다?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는 시제가 현재 완료라고 얘기했었지. 그래서 그 네 가지 용법이 뭐가 있다 그랬었는데? 완료, 결과, 계속, 경험 정도의 뜻이 있다 그랬었잖아. 그건 힌트로 맞춰주면 된다고. 뒤에 힌트 보이지? 싹 힌트가 딱 보여. 자, 그런데 이런 힌트로 맞춰주면 되는데 일단 먼저 해석은 할 수 있어야 될 거냐. 일단의 해석을 볼게. 여기 봐봐.
Have 해석해? 말어. 해석하지 마. PP 형태만 해석하면 돼. 자, 그런데 이렇게 또 애들이 얘기할 수 있거든. PP 형태는 수동이니까 수동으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는 가져졌네요. 자, 그게 아니고 have는 특이한 조동사라서 뒤에 동사가 또 받아줘야 되는데 동사 원형 대신에 PP 형태를 받아준 거야. 능동으로 해석해줘야 돼. 만약에 have pp가 아니고 이렇게 나왔을 경우 있잖아. have been pp 형태로 요럴 때 수동으로 해석해주면 돼. have를 띄고 보라고. Have를 띄고 생각해봐. Have를 띄고 be PP지. Be PP가 수동태란 말이야. 얘는 그냥 뭐야? 동사야, 동사. Have 뒤에 pp 있으면 그건 그냥 동사야. 다시 볼게. 우리는 had 가졌다. 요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데 since 뭐뭐 이래로라는 뜻이지. 이래로. 뭐뭐 이래로 계속이네. 계속적으로 해석해주면 돼. 오케이? 자, 우리는 계속 가져왔었대. 과거부터 지금까지 가져온 거야, 현재까지. A lot of argument. 많은 argument 하면은 뭐 주장이라는 뜻이긴 한데 논쟁이라는 뜻이긴 한데 말싸움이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여기서는. 우리는 가졌었다, 가져왔다. 아주 많은 말싸움들을. 뭐 한 이후로? 우리가 became a friend, 친구가 된 이후로. 자, 친구라는 것은 목적어가 아니고 become은 상태 변화 동사잖아. 상태 변화 동사 뒤에 나왔던 보어가 되겠지, 그지? 우리가 되기 전에, 친구가 되기 전에 이 정도의 문장이었었는데 이거 잘 보자고. 이거 잘 보자고. 자, 언제 된 거야? 과거에 된 거지. 그 과거 이후로 현재까지야. 여기 시제는 과거로 나오고 여기 시제는 현재 완료 시제로 나와야 된다고. 과거가 된 거는, 아, 친구가 된 거는 과거고 그때 이후, 과거에 친구가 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논쟁이 있어 왔으니까 논쟁이 있었다는 건 현재 완료 시제로 표현하는 거라고. 오케이? 자, 이 두 가지 여기 네 번, 4번은 현재 완료가 중요한 부분이었어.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5번 바로 볼게. Surely, 물론, she must know all my faults. 자, surely, 확실히, 물론, 그녀는 아까 나랑 뭐 친구가 돼서 맨날 싸웠던 걔를 가리키는 거지, 그치? 그녀는 must know, 알 것임에 틀림이 없다. 강한 추측이야. 그치? Must와 동사 원형을 합쳐서 해석해줘야 돼. 그녀는 알 것임에 틀림이 없다. All my faults. 내 모든 잘못들, 결점들을 알 것임에 틀림이 없다. Fault 하면 결점이죠. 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6번을 바로 보자면 when부터 in the mirror까지 가로쳐봐. When I look in the mirror. 내가 look in 들여다보다 이 정도의 뜻이거든. 내가 look in 들여다봐, 들여다봐. 뭐를 들여다보지? In the mirror. 그래, 어디를 들여다보지? 저기 거울을 들여다볼 때, 거울을 들여다볼 때 it's hard. 야, 여기 중요한 거 나왔잖아. 문법적으로 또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야. 이 무슨 주어게? 앞에 없어. 그 자, 여기 봐봐. 유리가 딱딱하다 이런 내용은 아니거든. 여기는 이것은 가주어가 된다라는 거지, 그치? 자, it's hard 어떠해? 어려워. 누가? 내가 to see 보기가 어려워. 무언가 긍정적인 걸 보기가 어려워. In myself 나 자신에게서 이 정도의 뜻이 되는데 it 봐봐. 자, it이 딱히 가르쳐주는 게 없단 말이야. 여기 봐봐. 만약에 이게 mirror야. 그럼 mirror에 맞춰서 해석해볼게. 거울은 딱딱하다. 내가 보기에. 자, 거울이 보기에 딱딱하다. 보는 거랑 딱딱한 속성이 관계가 있냐? 관계가 없지, 그지? 해석이 그럼 틀렸다는 거야. it은 대명사가 아니란 소리지. 비인칭 주어라면 뭐 날씨인가? 날씨가 hard? 우중충하다? 내가 보기에 무언가 긍정적인 것을? 잘 봐봐. 날씨가 우중충하다고 해가지고 뭔가 내가 긍정적인 것을 보기가 어려울까? 나 자신에게서? 자, 그렇게 너무 뭐 소설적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문법적인 거 알고서 적용을 해주면 된단 말이야. 가주어는 가짜야. 해석되지 않아. 그지? it은 가주어다. 그러면은 원래는 진주어가 있었을 거야. 진짜 주어가 너무나 길어서 뒤로 넘겨줬을 뿐. to 동사 원형이나 접속사 that절 등으로 나오는데 여긴 to부정사 나왔으니까 이렇게만 적을게. 진주어로 나온 거지. 자, 가주어 it은 우리가 뭐 하지 말자 그랬어? 해석하지 말자 그랬었지. 해석 X야. 대신에 이건 단수니까 가주어. 가짜 주어를 단수로 받아줬으니까 얘도 단수로 받아줘야 돼. 단수 동사 나와야 돼. 자, 가짜야. 해석하지 마. 이 to부정사가 이제 뭐뭐는 뭐뭐가 정도로 진짜 주어가 된다고. 뭐뭐하는 것은 뭐뭐하는 것이 이 정도. 자, 그런데 이것도 기억하냐? to부정사 봐봐. It's hard 이거 빼놓고 보자고. It's hard 어렵다 to see 보기가. 누가 보기가 없잖아. to부정사는 혼자서는 그 행위자를 나타내지 못해요. 그래서 행위자를 나타내기 위해서 뭐가 붙는다? for 플러스 목적격이 붙는다. 이것이 어디부터? to부정사의 앞쪽에 붙게 돼. 이걸 뭐라고 해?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지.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의 뭐를 나타낸다? 행위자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누구누구 가라고 해석해주면 딱 좋아. 다시 볼게. It's hard. 어렵다. 내가 to see 보기가 어렵다. 뭔가 긍정적인 것을 나 자신에게서. 다시 내가 거울을 들여다볼 때 어려워. 내 자신이 to see 보기가 어려워. 아, anything positive 무언가 긍정적인 것을. 자, 이거 지우고 이거 여기까지 다 적으시고요. 자, 이거 왜 아, 적을 시간이 없어요 라고 하지 말고 잠깐 멈춰놨다가 니네가 알아서 적으면 돼. 그지? 이해가 되게 적어. 대충만 적지 말고. 자, anything positive가 나왔는데 어쩌고 저쩌고 thing, 뭐 anything, everything, nothing 이런 거 나왔을 때 형용사가 특이하게 후치, 후치 수식 뒤에 들어간다는 거야. 오케이?
그게 맞춰준 게 요거야. 무언가 긍정적인 거. 이거 문장 순서 맞추기로도 나올 수 있고 쓰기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별표 쳐놔. In myself. 자, 재귀대명사가 나왔지? 재귀대명사가 전치사 뒤에 나왔네? 전치사 뒤에 명사만 나온 자리지. 근데 무슨 격 명사? 목적격 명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아, 얘는 강조용법이 아니고 재귀용법이 맞겠네. 자, 전치사 뒤에 있는 재귀대명사 무슨 용법이다? 재귀용법이다라는 것까지 기억해주면 끝이야. 자, 이 문장 완성됐고. 자, rather 이 정도. 오히려 이런 뜻이 되지. 오히려. 오히려 there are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있다. 이렇게 나왔어. There이나 here이 나왔어. 한 번만 짚어줄게. 다시는 안 짚어줘. There이나 here이나 나왔어. t가 있거나 없거나. 자, 그 다음에 이 there이라는 것을 뭐라고 하지 않는다 그랬지? 형식어라고 한다 그랬었지. 형식어 나오면은 이제 뒷문장에서는 특이한 일이 일어나. 어떻게? 일형식의 문장이 바뀌어서 온단 말이야. 도치돼서. 동사와 주어의 형태가 온다. 이 문장으로 완벽한 거야. 끝이야, 문장에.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만 해석해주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문제 나오는 거는 뻔하지 않냐? 뻔하지 않냐? There 보면은 당연히 단수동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동사의 수일치를요, 잘 기억해. 이 뒤에 있는 주어에 맞춰줘야 돼. 오케이? 뒤에 있는 주어에. 얘가 복수면 복수동사, 단수면 단수동사. 다시 보자고. There 해석해 말어. 해석 안 된다니까 얘. 해석이 없어. 주어 동사만 해석된다고. 자, there are 있다. 많은 것들이 있다. 많은 것, 그지? 많은 것들 복수지? 복수라서 복수명사 받아줄 거야. Are, is가 아니고 are로. 자, 많은 것들이 있다. 문장 끝. 여기 문장 끝났어. 자, 문장이 끝난 뒤에 들어갈 수 있는 that은 접속사는 아니겠지. 접속사는 뒷문장 명사가 왔잖아. 명사가 또 나온다는 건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럼 여기는 that부터 쭉 myself까지 가로쳤을 때 이만큼이 마치 뭐와 같은 역할을 해주면 되겠냐? 형용사와 같은 역할을 해서 앞에 있던 many things를 설명하면 될 거 아니야. 자, 그런데 이 that은 무슨 격? 그리고 뭐라고 하지? 관계 대명사라고 하지. 격을 추론해보자고. 관계대명사는 뒤에 있던 문장이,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문장이 불완전하다고. 뭔가가 그 없는 것 자체가 격이 돼. 볼게. I don't like. 내가 뭐 좋아하지 않아. 누구에 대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전치사구 문장 성분 아니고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하지 않는 대상이 있어, 없어? 없지. 얘는 무슨 격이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다. 자, 그러면 이만큼이 얘에 대한 형용사니까 이 동사를 뭐뭐 하는 정도로 해석해서 앞에 붙여주면 되게 편하게 해석돼. 다시 볼게. 오히려 rather 혼자 나오면 오히려란 뜻이야. 오히려 많은 것들이 있다. I don't like, 내가 좋아하지 않는 많은 것들이 있다. About myself, 나 자신에 대해서. 또 재귀용법.
Myself 또 재귀용법, 전치사 뒤에 나왔지? 자, 뒤로 넘어가서 바로 보자고. I'm not just talking about my big nose and bad skin. 자, 이거 봐봐. 이거 진행형이야 아니면 동명사야? Be talking. 주어 잘 보라고. 얘가 직접 하고 있으면은 진행형이고 얘가 이것의 관계면은 동명사가 되고. 자, 그는 말하고 취미는 말하는 것이다. My hobby is talking. 취미가 말하고 있다는 말이 안 되고 I am talking. 나는 말하고 있다. 나는 말하는 것이다. 이건 말이 안 되지, 그치? 나와 말하는 것이 같은 존재는 아니야. 이건 진행형이야. 나는 not just talking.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니야. 나의 큰 코와 나쁜 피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아니다. 이 정도의 뜻이지. 자, 뒤로 넘어가서 9번을 바로 보자면 I have done 여기 또 나왔어. 여기 또 나왔어. 뭔 완료 나왔어? have 플러스 pp 형태 현재 완료가 나왔지. 어디만 해석하자 그랬어? 뒤에만 해석하자 그랬어. 근데 이거 수동으로 해석하자고? 능동으로 그냥 do로 해석하라니까. 나는 했어. 한 거야. Lots of 많은 형용사다, 형용사. 어떤 영향도 못 줘? 뒤에 있는 명사가 진짜야. 자, 나는 행했다. 많은 바보 같은 것들을 행했다. 문장 어때? 여기까지 완벽하지. 끝났어. 이 that은 뭐겠어? 이 that은 당연히 뭐겠어? 관계 대명사겠지, 그지? 마치 뭐와 같은 역할? 형용사 같은 역할로서 things를 설명해 준다. 그지? 무슨 격인지 볼까? 내가 자랑스러워하지 않는다. 뭐 목적어 없네. 얘는 그럼 무슨 격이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겠네. 뒷문장 보면 돼. 뒷문장에 없는 성분이 격이 된다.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 명사가 온다며. 목적격 명사가 없었어, 지금. 자, 그러면은 이거 be proud of 자체가 하나의 숙어잖아. Be proud of. 자, 아이고. Be proud of 자랑스러워하다라는 뜻이거든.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근데 not proud of니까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거지. 그럼 이거를 형용사로 만들려니까 be동사 부분을 바꿔. 내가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바보 같은 것들을 많이 했다. 자, 그런데 현재 완료 용법에서 맨날 용법 나오잖아, 문제. 완료, 결과, 계속 경험, 완결 개경에서 하나를 찾으세요. 딱히 힌트가 없지, 그지? 딱히 힌트가 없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게 완료야. 오케이? 자, 이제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바로 볼게. 또 나왔어. 이거 현재 완료 또 나왔단 말이야. 자, I have lied. 나는 뭐였지? Have lied. 이거 봐봐. 뒤에 것만 해석하면 된다니까. 대신에 네가 have가 나왔을 때 동그라미를 쳐보고 뭐 하자 그랬어? 뒤에 PP 형태 있는지만 확인해 주자 그랬었지. I have lied. 나는 거짓말했어. To my parents. 누구에게? 나의 부모님에게. 부모님에게 거짓말했어. 그리고 sometimes 가끔씩은 and는 뭐야? 등위 접속사지. 그 뒤에는 앞뒤에는 문장과 문장이 이어질 수 있어. 뭐 생략된 거야? I have 생략됐다라고 봐주면 되지. 자, 여기 말고 I have sometimes have 뒤에 sometimes 오면 돼. 자, I have sometimes stretched. 자, 나는 가끔씩은 have stretched. 어떤 거 해석할 거야, 해석을? Stretched만 해석하면 돼. 그래, 퍼뜨렸다, 이렇게 넓혔다, stretched. 퍼뜨렸대. The truth. 어떤 것을? 사실을 퍼뜨렸다. With my friends. 자, 어떤 것을? 나의 친구들에게 뭐 사실을 퍼뜨렸다 이런 건데 stretch the truth 하면은 헛소문 퍼뜨리다라고 해석해 주면 돼. 자, 이거 적읍시다. Stretch the truth. 사실 왜곡하다 뭐 이 정도의 뜻이니까 헛소문을 퍼뜨리다. 적어. Stretch the truth. 헛소문을 퍼뜨리다. 자, 그래서 PP 형태 나온 거 조심합시다. 여기 동사 이어지는 자리니까 <clears throat> I have가 생략됐다고 봐주면 돼. 난 거짓말했어, 나의 부모님에게. 그리고 가끔씩은 퍼뜨렸어. 헛소문을 with my friends. 내 친구들에게 헛소문을 퍼뜨리기도 했어. 또 나왔잖아. 11번에 또 나왔어. 뭐 나왔어? 현재 완료 또 나왔지. 그럼 뭐라는 소리야 이거? 중요하다는 소리지 뭐. I have also started. 나는 have also started. 이어. 나는 또한 시작했다. 시작했다. Rumors about people. 사람들에 대한 루머들도 뭐 이렇게 루머들도 퍼뜨렸다 이 정도의 뜻인데 rumor도 헛소문이라는 뜻이다. 근데 여기 보자고. Have started 어떻게 해석할 거야? have 해석하지 말자니까. 나는 또한 퍼뜨렸다. 헛소문들을 about people 사람들에 대한, 특히 앨리스에 대한. 얘 동격이야, 동격. 커마가 나왔을 때 뭐 명사 명사가 이어졌을 때는 and고 뭐 두 가지 명사일 때는 and가 써야 되고 여러 가지 이어질 때 이렇게 오지만 뒤에 and가 없잖아. 여러 가지가 아니란 소리네. 커마는 동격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그 사람 특히 누구? Even Alice. 특히 앨리스에 관한 그 루머들도 내가 퍼뜨렸었다. 요 정도의 뜻이 되네. 오케이? 자, 1과 첫 번째 거 여기 끝났어. 뒷 문장을 보면은 이제 본문 정리 2 가서 보자고. Being friends with the face in the mirror. 이건 해석 안 해줄게. 아까 했으니까. Last year 가로쳐봐. 작년이잖아, 작년. 작년이니까 뭐 확정적인 언제야? 과거야, 과거. 작년이니까 확정적 과거. 작년에 I caused. 나는 유발했다. 동사 나왔어? Some problems. 어떤 문제들을 유발했다. 문장 어때? 끝났어. 그 뒤에 뭐 나와? 전치사 또 나오는 거야? 자, between 앨리스와 그녀의 남자친구. 이거 뭐야? 커마 아니었다고? 이거 접속사가 아니고 동격이지. 그녀의 남자친구인 데니 사이에서의 몇 가지 문제들을 내가 유발시켰다. 이 정도의 뜻이고 뭐 여기 뭐 중요한 거 크게는 없었던 것 같고. I started. 나는 시작했다. 다 이제 과거 시제로 왔네. 아까 처음에는 다 현재 완료 시제였는데 나는 started. 시작했다. 뭐를 시작했어? 헛소문을 시작했지. 그러니까 헛소문 퍼뜨린 거지.
자, 문장 끝난 거 아니냐 여기? 그치? 이 that은 뭐겠어? 관계 대명사일 확률이 높단 말이야. that부터 한번 뒷문장 가로쳐볼래 이렇게? 자, 그런데 rumor라는 것 뒤에 이제 that이 만약에 관계대명사 쓰지 마. 이거 관계대명사 아닐 수도 있어. 관계대명사라면 뒷문장이 부족해야 되지. 그치? 근데 보자고. 그녀가 had gone 갔었다. Go on a date 뭐를 갔었다? 데이트를 갔었다. 문장 완벽하고 with another boy 또 다른 남자와 다른 남자와 데이트를 갔었다라는 루머를 퍼뜨렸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때 봐봐. 뒷문장 뭐야? Go on a date 자체가 하나의 동사잖아. 그냥 끝이야. 그는 그녀가 데이트 갔다 다른 남자랑. 문장 어때? 완벽하지? 관계대명사 아니다? 앞에가 완전하고 뒷문장이 뭔가 부족해야 그게 관계대명사인데 이건 관계대명사가 아니야. That은 뭐라고 하지? 아까 컴마랑 비슷한 동격의 that이라고 해요. 자, 동격의 that이 무엇이냐? 뒤에 있는 완벽한 문장이야. 저거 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이 앞에 있던 명사를 뭐 해준다? 앞에 있던 명사를 뭐 해준다? 설명해준다고 생각해주면 돼. 얘가 얘를 설명한다고 생각해주면 돼. 자, 볼게. 나는 루머를 퍼뜨렸는데 어떤 루머인데? 그녀가 데이트 갔다. 또 다른 소년과 데이트 갔다라는 루머를 퍼뜨렸다. 이 정도 뜻. 오케이? 자, 방금 동격의 that이라는 거 잘 적어두시고요. 문법 정리 잘 하시고 그 뒤에 나왔던 거 한번 봐줄까? 그 뒤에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보이는데 이 봐봐. 주절이 어디냐? 이 that부터 여기까지는 루머에 대한 설명을 해. 이게 주절이야. 자, 그리고 문장의 한 주절의 한 문장이 주절에서의 한 역할밖에 못해. 주목보, 뭐 형용사 이런 역할밖에 못해. 그런 것들을 종속절이라고 하거든. 실질적인 문장을 주절, 그리고 주절에 설명을 한다거나 주절의 주목보 역할밖에 못하는 것들을 종속절이라고 하는데 주절의 시제가 지금 언제지? 이거죠. 주절의 시제가 이 맨날 배웠었어? 과거지. 주절의 시제가 과거였을 때 종속절의 시제는 뭐나 뭐다? 종속절 시제는 과거나 과거 완료다. 이렇게 과거나 과거 완료 둘 중에 하나여야 돼. 근데 여기 봐봐. 나는 루머를 퍼뜨렸지. 루머라는 걸 퍼뜨렸대. 그 이전에, 퍼뜨리기 이전의 사실을 나타내는 거니까 과거 완료 와준 거야. 과거 완료 자리 조심하자고. 과거 완료니까 언제야? 대과거 자리야. 대과거. 퍼뜨리기 이전에 갔었던 거니까 과거보다 더 이전 시제인 had gone으로 왔다라는 것만 기억해주면 되겠네. 또 다른 소년이랑 뭐 여기선 틀린 거 없을 것 같고 3번 바로 가서 또 넘어갑시다.
자, 2번 문장까지만 하고 먼저 잠깐만 쉴게. However, 세모쳐. However. 그런데 접속사 같은 건 언제나 중요하다 그랬었지. 그런데 this wasn't true. 그것은 이지 않았다. 과거형. 사실이지 않았다. 나는 secretly, 비밀스럽게, 미안해. 비밀스럽게 좋아했다. 데니를. 이렇게 봐봐. 내가 좋아했지, 데니를. 이 secretly는 여기 맨날 뭐 이거 봐봐. secret 들어갈 자리에요. secretly 들어갈 자리에요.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비밀스럽게요, 부사예요, 아니면 형용사예요. secretable 뭐 이렇게 비밀스러운 이런 형용사예요. 근데 여기 잘 봐봐. 얘가 누구 설명해 주는지 보자고. 부사라면은 뭐를 설명해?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를 설명할 거고, 이게 형용사라면은 명사나 대명사를 설명할 건데 여기 봐봐. 좋아한 거를 비밀스럽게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래, 이 동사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얘는 부사 자리가 된단 말이야. 자, 나는 뭐 비밀스럽게 좋아했다, 데니를. 그리고 and 그리고 자, and was jealous. 자, 여기 and라는 접속사가 나왔을 때 앞뒤 문장은 무슨 구조다? 병렬 구조라고 얘기했었지. 뭐 생략된 거야? 그냥 주어 I 생략된 거야. 나는 was jealous. Jealous는 형용사거든. jealousy 하면은 뭐 이렇게 jealousy 하면은 뭐 이렇게 질투하는. 나는 질투했다. That 이하라는 사실 전체에 질투를 했었다. 이 that은 접속사야. 뒷문장 전체에 질투를 했었다. He wanted. 그가, 데니란 애가 wanted, 원한다는 것에 to go out with, go out with 하면은 뭐 나가다, 나가 돌아다니다. 그게 데이트랑 같은 거야. 데이트하기를 누구랑? 앨리스랑 데이트하기를 원한다는 것에 질투를 했었다. 누가 아니고? Not me. 내가 아니고. 자, 뭐 이 정도의 뜻이었었고. Alice never found out that I had started the rumor. 이렇게 나왔네. 앨리스는 never는 그냥 빈도 부사지. 결코 뭐뭐 않다. Found out이 동사네. 자, 앨리스는 찾지 못했다. 결코. 찾지 못했으면 일단 찾지 못한 것의 대상이 있어야 되지 않냐? 그치? 근데 that 이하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얘는 뭐다? 접속사야. 뒷문장 뭐 봐? 명사하겠지만 그럼 목적어 사용해야 된다고. 목적어 자리에 문장 있으면은 분명히 접속사 생략된 거야. 앨리스는 절대 발견하지 못했대. 뭐?